오늘은 휴일이라서 PC방에서 한 끼를 해결해 볼까 합니다.
갑자기 미드가 이지랄하는 게 뭐냐 이거.
다양한 메뉴들이 있는데요. 저는 히로미 찜닭덮밥, 신라면, 코카콜라를 픽했습니다.
아, 좀
다 해서 11,500원입니다.
아, 이 새끼 때문에 이게 나르가 좋아하니까 내가 메가나를 안
찜닭 덮밥은 맛있는데 닭이 두 조각밖에 안 들어있어서 아쉬웠습니다.
사람이라고
이 소스가 맛있고 당면이 들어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씨발
PC방에서 먹어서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욕도 한 사발 먹어주고
아, 이 새끼 정신줄 나갔네.
음식을 주문하면 항상 게임하는 도중에 음식이 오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.
다 괜찮더라.
게임하려고 오는 것보다 밥 먹으려고 오는 이유가 더 큰 것 같습니다.
나 씨발 또 하면서.